다 함께 찬송가 구십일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사백사십육 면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광야에서 시작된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는 바로 앞장인 이십일 장에서 다윗의 비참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 도망치다 적국인 블레셋의 가드왕 앞에서 침을 흘리며 미치광이 흉내를 내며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의 모습에서 이스라엘의 영웅이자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살기 위해 자신의 자존심마저 버려야만 했던 도망자의 모습만이 다윗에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윗이 가드를 빠져나와 몸을 숨긴 곳이 바로 오늘 본문의 배경인 아둘람 굴입니다. 아마 다윗은 이 캄캄한 굴 속에 혼자 앉아 하나님의 약속은 다 어디로 갔는가 라며 깊은 탄식을 내뱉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절망의 끝자락에서 하나님은 다윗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그 차가운 동굴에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절망에 빠진 다윗에게 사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을 찾아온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세상에 상처 입고 버림받은 사백 명의 사람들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러 온 갓 선지자입니다. 그 적막한 아둘람 굴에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다윗을 찾아온 그의 가족들입니다. 형제들과 아버지의 온 집이 다윗의 소식을 듣고 다윗에게 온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다윗이 사울에게 미움받자 가족들의 목숨도 위태로워졌기에 다윗을 찾아왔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 재미난 것이 가장 막내인 다윗이 위험에 처했는데 그가 가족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역으로 가족 전체가 다윗에게 도움을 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이전까지 다윗은 사무엘이 찾아왔을 때에도 그 자리에 초청조차 받지 못하는 약물이나 돌보던 아웃사이더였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더 놀라운 것은 그 뒤를 이어 몰려온 사백 명의 무리입니다. 성경은 그들의 면면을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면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당시 사울 왕의 통치 아래에서 실패하고 상처받고 밖으로 밀려난 자들이었습니다. 현재 다윗은 자신의 코가 석자인데 다윗을 도와줄 사람이 와도 힘든 상황에서 도와주기는커녕 도움을 받아야 할 사람들이 그것도 사백 명이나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하필 지금 이 상황에 다윗에게 사백 명의 무리를 보내셨을까요?
만약 하나님이 다윗에게 힘이 센 재력가나 힘이 센 장군들을 보내셨다면 다윗은 그들의 힘을 이용하려 했을 뿐 그들의, 그들을 마음으로 품거나 섬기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는 왕이 되어서도 군림하는 왕이 될 수는 있어도 아비의 마음을 가진 왕이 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오십이 절을 보면 사울 왕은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불러 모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다윗의 나라는 다릅니다. 세상에서 버림받고 실패한 자들이 모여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고 용사가 되는 그러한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사백 명이라는 이 오합지졸을 통해 내 나라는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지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훗날 이 사백 명이 다윗 왕국을 세우, 다윗 왕국을 세우는 개국공신들이 됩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에 다윗의 용사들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들이 바로 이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의 모습과 많이 닮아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누가 예수님께로 나왔습니까? 스스로를 의롭다 칭하는 바리새인들이 아니라 세리와 죄인 그리고 병든 자들이었습니다. 파산하고 빚지고 마음 상한 자들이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상한 마음을 꺾지 않으셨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각 사람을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가 아는 열두 제자들이 다 이들에 해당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힘으로 세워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지만 은혜가 넘친다고 해서 당장 눈앞에 있는 현실적인 문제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갑자기 불어난 사백 명과 가족들은 다윗에게 또 다른 책임이자 현실의 무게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짐을 꾸려 모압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모압 왕에게 자신의 부모를 부탁하고 자신은 요새에 머뭅니다. 다윗이 모압을 선택한 것은 인간적으로 볼 때 아주 탁월하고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모압에서의 다윗은 더 이상 도망다지, 도망다니지 않아도 됩니다. 안전한 요새에서 전쟁이 끝나기를 혹은 사울이 죽기만을 조용히 기다리기만 하면 됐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위기를 만났을 때 흔히 찾는 모습입니다. 조금이라도 덜 힘들고 조금이라도 더 안전해 보이는 곳을 찾아 숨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안락함에 젖어들려 할 때 하나님은 또 한 사람을 보내십니다. 바로 선지자 갓입니다.
그런데 선지자 갓이 선포하는 메시지가 너무나도 충격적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모압이라는 요새를 버리고 사울이 다스리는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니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하나님은 왜 다윗에게 모압을 떠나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먼저 유다는 단순한 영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언약의 땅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을 떠난다는 것은 단순히 거주지를 옮기는 차원이 아닙니다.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보호하심의 영역을 벗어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윗이 모압으로 피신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 아닌 이방 나라의 힘에 자신의 운명을 맡긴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하나님의 보호가 아닌 이방 땅 모압의 힘에 기대는 것을 원치 않으셨던 것입니다. 비록 유다 땅이 사울이라고 하는 위협이 도사리는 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곳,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그 다스림의 자리로 돌아와야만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왕으로 세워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하나님의 통치 영역으로 다시금 유다 땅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진정한 요새는 성벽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모압의 요새를 의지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의지할 곳은 이 성벽이 아니다. 내가 있어야 할 곳은 나의 다스림의 영역, 내 말씀이 있는 그곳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 과정에서 다윗이 시편 십팔 편을 짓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이시라. 아멘. 선지자 갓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다윗은 즉시 말씀에 의지하여 다시 광야의 수풀로 돌아갑니다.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요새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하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믿음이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생의 밑바닥, 가장 어둡고 차가운 아둘람굴에 있던 다윗을 함께 보았습니다. 세상은 그를 버렸고 그는 철저히 혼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캄캄한 굴 속에서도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홀로 두지 않으셨고 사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의지하려 의지하려던 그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남부교회 성도 여러분, 때로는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짐처럼 느껴질 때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불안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 만남이 나를 빚어가는 하나님의 손길이며 그 말씀이 나를 가장 안전한 길로 인도하는 나침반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눈앞의 계산보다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한 걸음을 내딜 때 그 순종의 발걸음 위에 아둘람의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에 동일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하여 광야에서 시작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은 캄캄한 굴 속에 앉아 하나님의 약속은 다 어디로 갔는가 깊은 탄식을 내뱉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절망의 끝자락에서 다윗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차가운 동굴에 홀로 버려두지 않으시고 절망에 빠진 다윗에게 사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상식으로 다 이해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그 사람들을 통하여 일하셨고 하나님은 끝없는 약속 가운데에 다윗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해 주시길, 내 나라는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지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우리 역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만남을 통하여 나를 빚어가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나를 가장 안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신뢰하며 한 걸음을 내딜 때 순종의 발걸음 위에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동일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맡겨드리오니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생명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하여 몇 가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성도님들의 삶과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 가져오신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광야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를 붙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둘람굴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역사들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경험하, 경험하고 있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날마다 나에게 손길을 허락하시며 능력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담임 목사님 신년 축복 성회를 인도하며 여러 가지 어, 피곤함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주일 준비하고 내일 주일